문재인 정부 삼 년간 성폭력, 성매매 등 성비위 행위로 징계받은 국가공무원이 육백팔십이 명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. 이십삼 일 류호정 정의당 의원이 인사혁신처로부터 제출받은 성비위로 인한 부처별 국가공무원 징계 현황 자료에 따르면 이천십오에서 십구 년 오 년간 성매매, 성폭력, 성희롱 등 성비위 행위로 징계받은 국가공무원은 총 천사십구 명으로 조사됐다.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이천십칠 년 이후에만 육백팔십이 명으로 전체의 육십오 퍼센트에 달했다. 연도별로 보면 이천십칠 년 이백이십칠 명, 이천십팔 년 이백십삼 명, 이천십구 년 이백사십이 명 등이다. 박근혜 정부 때인 이천십오 년에는 백칠십칠 명, 이천십육 년에는 백구십 명이었다. 문재인 정부 이후 공무원 성범죄 급증. 최근 오 년간 성비위로 인한 징계 중 성폭력으로 인한 징계가 사백육십칠 명으로 가장 많았다. 성폭력 징계는 이천십오 년 여든아홉 명, 이천십육 년 일흔여덟 명, 이천십칠 년 여든다섯 명, 이천십팔 년 아흔한 명, 이천십구 년 백이십사 명 등으로 문재인 정부 이후 급증하는 추세다. 성희롱도 이천십오 년 일흔두 명에서 이천십구 년 백육 명으로 늘었다. 조사 대상 기관별로는 교육부가 오백십 명으로 가장 많았고 경찰청 이백십팔 명, 법무부 서른다섯 명 등 순이었다. 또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열다섯 명, 외교부, 해양수산부 각각 열네 명, 고용노동부 열세 명 등이 성비위로 징계받았다. 류 의원은 최근 고위공직자의 성희롱, 성폭력 사건이 잇따르는 가운데 국가공무원의 성비위 관련 징계가 지속해서 증가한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며 공직자들의 성인지 감수성을 높일 수 있는 교육이 강화돼야 한다고 말했다. 또 성범죄 근절을 위해서는 근본적인 인식구조 변화가 필요하며 이를 위해서는 비동의 강간죄 개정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. 류 의원실은 강간죄 판단 기준을 폭행,